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는 삼월.
강서의 알찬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강서는 지금
강서는 지금! 안녕하세요. 강서는 지금 진행을 맡은 홍보정책과 신수연.
화곡일동 김예송입니다.
오늘은 제가 후배님을 모셔왔어요. 에헴, 예송씨가 저보다 몇 년 후배시죠?
일 년이요.
평소에 제가 어떤 선배인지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소개해드릴 강서 헤드라인입니다. 수연씨, 저 배고파요. 화곡 본동시장 떡볶이가 땡겨요.
시장 떡볶이요? 선배인 제가 바로 배달시켜줄게요.
시장 떡볶이도 배달이 돼요?
그럼요.
헉, 대박! 그럼 저 족발도 시켜주세요.
요즘 전통시장 이용이 편리해져서 집 가는 길에 예송씨가 직접 사 먹으면 돼요.
그냥 제가 살게요. 지금 시장 투어 같이 가요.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수연씨, 녹화 중에 알람을 켜두면 어떡해요? 매너 몰라요, 매너?
아, 죄송해요. 얼른 확인할게요.
무슨 연락이에요?
아, 강서구요. 제가 구정소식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신청했거든요. 저희 과에서 하는 거라. 자, 모두 여기로 신청하세요.
구정 소식, 문화행사, 복지정책 등등등 이렇게 다양한 소식을 알려준다니 당장 신청해야겠어요.
예송씨, 오늘 저와 진행한 소감 어떠세요?
얼른 집에 가고 싶어요.
<gasps> 네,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나오신다고요? 감사합니다.
강서 까치뉴스 자세한 소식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안녕. 예송씨가 저보다 몇 년 후배시죠?
일 년이요.
에헴, 예송씨. <laughs> 예송씨. 나 어떡해. <laughs> 예송씨가 저보다 몇 년 후배시죠? <laughs> 그럼요.
대박!
대...
그럼 저 족발도 시켜주세요.
그럼요. 대...
대박! 그럼 저 족발도 시켜주세요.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